자, 일단 불완전한 동사들 정리를 해보죠. 일단 이 형식에 들어가는 불완전 자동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 동사들이 있었죠? 일단 be동사가 있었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감각 동사. 예를 들어서 뭐 look, smell, taste 이런 것들이죠. feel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 뭐뭐가 되다라고 했을 때 이제 become처럼 쓸 수 있는 동사. be 다음 become뿐만이 아니고 또 뭐가 있습니까? go도 있고요. 뭐 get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turn 같은 거. 이런 것들이 있죠. 뭐뭐가 되다라고 할 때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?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seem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. seem은 또 appear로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고요. 그 다음에 remain 정도가 있었습니다. 아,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그 뒤에 반드시 뭔가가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정리를 하시고요. 자, 이제 불완전 타동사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뭐 몇 개가 나왔습니다. make, 뭐 keep, 그쵸? consider, expect 요 정도도 있고 플러스 해서 보통은 뒤에 목적어로 끝나면 안 되는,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 반드시 있어야 되는 동사들을 몇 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지 않는 것들이니까 한번 보십시오. 기본적으로는 뭡니까? 어떠한 동사 다음에 A 다음에 뭔가가 B가 나오겠죠. 그러면 이제 A를 B 상태로 뭐뭐 하다라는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자, leave라는 동사를 썼습니다, 선생님이. 무슨 뜻입니까? 남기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누구를 아니면 무엇을 어떠한 상태로 남기다. 여기까지는 완전하다고요? 완전하지 않다고요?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어떤 동사가 있냐면 find 동사도 있습니다. Find A, B. 그러니까 find A 이거는 뭔가를 찾다라는 뜻이지만 이것이 B라는 것을 알다라는 뜻으로 오형식처럼 쓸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name 아니면 비슷한 call 같은 동사를 한번 보죠. 그 다음에 A, B가 나왔다. 예를 들어서. name은 동사로 이름을 지어주다라는 뜻이 있고요. call은 뭐뭐라고 부르다라는 뜻이 있죠. 그러니까 만약에 A까지가 아니고 B까지를 다 중요한 필수 요소로 포함을 한다면 해석이 어떻게 되겠어요? A를 B라고 이름을 붙이다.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B가 없으면 문장 완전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elect 같은 동사 있죠. 선출하다. 아니면은 비슷한 뭐 appoint 한번 볼까요? 이런 것들. 선출하다 아니면 임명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뒤에 A, B 같은 경우가 나오면은 A를 B로 뽑다. A를 B로 임명하다. 그런 말이에요. 그러니까 B가 지금 중요한 필수 성분이라는 것이죠. 기억을 해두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조금 전에 우리가 봤었던 keep이나 아니면은 뭐 consider 이러한 동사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5형식으로 쓰입니다. 이런 것들 이제 선생님이 보통 5형식이라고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. 뭐 2형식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5형식 동사라고 하면 사역동사, 지각동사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 이외에도 이거 이외에도 솔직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. 하나하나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요 정도도 여러분 머릿속에 꼭 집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